저는 지금도 집에서 만약에 이게 TV라고 한다고 하면 스트레칭을 자, 이 상태에서 완전 다리를 찢은 상태에서 TV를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V 볼 때도 항상 몸을 만들면서 스트레칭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 특히 우리처럼 다리가 짧으신 분들은 스트레칭을 통해서 다리를 좀 벌려주시면 높은 데서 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날 공만 가지고 족구에 대한 노력을 하지 마시고 근본적으로 내 몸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면 훨씬 더 파워 있고 멋진 공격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족구픽스 김주환입니다. 제가 오늘은 초보자들이 이 공격을 이제 시작을 하실 때 파워를 어떻게 하면 up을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그걸 하기 전에 사실은 가장 큰 문제점이 있어요. 우리가 네트 높이가 얼마죠? 모르시는 분들이 사실 많은데, 네트 높이는 규격은 1m 5cm, 그리고 60대부나 여성분은 90, 그리고 청소년은 80, 네, 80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대한민국 족구협회 협회장님한테 직접적으로 제가 건의를 드렸던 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관내부는 사실은 1m 5cm가 사실 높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처음 족구 시작을 했을 때는 네트 높이가 1m 10이었거든요. 110이었어요. 그래서 5cm가 낮아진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뭐 초청부라든가 외부 전국대회는 뭐 최강부나 전국대회는 뭐 1m 5cm 해도 상관은 없는데, 관내부라든가 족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1m 5cm가 좀 높아요. 105cm가. 그래서 저는 관내부도 1m로 좀 낮춰주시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누구나 공격을 대비를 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또한 키가 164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아쉬움이 좀 많죠. 네트 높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자가 처음 족구를 시작을 하셨을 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다리가 1m 5cm는 무조건 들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실제 제가 여기 와서 저한테 레슨 받는 분들 보면 40대, 50대, 60대 이제 공격을 배우시겠다고 오시는 분들이 다리가 안 올라갑니다. 네. 네트 위로 다리가 안 올라가면 네트 위에서 스윙을 할 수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다리를 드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다리를 들어도 이게 다리가 안 올라가고 종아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실제로. 그 이유는 여기 뒤에 보면 햄스트링이 단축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다리를 드는 동작을 하시기 전에 제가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뭘 하시면 되죠? 자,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집에서 TV를 보시면서 최대한 이제 숙여주는 거죠. 근데 실제로 내 발목조차도 못 잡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연습은 집에서 계속 매일 TV를 보시면서 거실에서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TV를 보셔야 되고요. 그게 잘 안 되시면 야외에서는 어떻게 해요? 네, 숙인 상태에서 최소한 손바닥이 땅에 닿을 정도가 되셔야 여기 햄스트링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다리를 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햄스트링이 늘어나지 않으면 다리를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나이를 좀 드셔서 공격을 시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여기 햄스트링을 늘려주시면서 공격을 시도하면서 다리를 매트 높이 들 정도의 이 동작들을 열심히 해주시지 않으시면 파워 있는 공격수로서 데뷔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스포츠 밴드를 오른쪽 발목 어디에다 끼셔야 되냐면 엄지발가락 쪽에다 끼셔야 됩니다. 너무 안쪽으로 넣지 마시고, 그래야 발목을 꽉 잡으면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디딤발을 낮춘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주는 거죠. 하나, 자, 둘. 우리가 유도 선수들이 타이어, 그러니까 그 밴드를 당기는 연습을 계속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족구도 마찬가지 다리에 힘을 당기는 힘을 연습을 하시려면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이 오른쪽 다리 내전근으로 이렇게 끌고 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가끔 이거를 시키면 이게 급하게 빨리빨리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급하게 빨리빨리 하지 마시고 최대한 천천히 당겨주시고 풀 때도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이 동작들을 하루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개씩 하신다라고 하면 이 다리 근육, 복근 근육을 훨씬 많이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런 당기는 힘을 연습을 하셔야 실제로 우리가 안축 공격을 했을 때 파워를 늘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파워 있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 어떤 연습을 해주시면 임팩트를 하실 때 파워를 실어주실 수 있냐면, 우리가 보통 공격수들 몸에 힘을 빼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어디에 힘을 빼야 될까요?
자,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힘을 빼야 되는 부위는 이 승모근의 힘을 빼야 되고요. 힘을 줘야 되는 부위는 복부, 쉽게 말해서 코어 근육에 힘을 줘야 돼요. 근데 여기를 힘을 빼고 여기만 힘을 주는, 줘야 되는 데랑 빼야 되는 데를 서로 분리하면서 내가 섬세하게 힘을 주고 빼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냐면, 누운 상태에서, 자, 저는 머리를 들고 설명을 드릴게요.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10cm만 들을게요. 네. 이 상태에서 누워 계시면, 자, 옆으로, 네. 이 상태에서 있으시면 어깨는 힘이 빠져요. 어깨는 힘이 빠지게 돼 있고 복부부터 다리까지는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TV를 보신다든가 거실에서 다리를 들고 있는다든가, 네? 아니면 이 상태에서 아까 응용 동작으로 밴드를 당겨주는 연습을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그래서 누워서 우선은 복부부터 다리를 힘을 주고 드는 연습을 많이, 많이 하시면, 이제 수영할 때도 사실은 이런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면 어깨에 힘이 빠지고 복부하고 다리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근육에 기억시키는 훈련을 좀 많이 해주시면 임팩트를 할 때 어떻게 해요? 몸이 알아서 자동으로 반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처음 시도하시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라든가 아니면 나이 먹어서 하시는 분들은 몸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무조건 네트 높이까지 다리를 들 정도는 만드시지 않으면 공격수로서 파워 있는 공격이라든가 잘할 수 있는 공격수 요건이 되기는 쉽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밴드로 당겨주는 다리의 힘, 복근의 힘을 키워주시고, 마지막으로 몸을 어디에가 힘이 들어가고 어디에 힘을 빼야 되는지 그런 그 몸에 기억시키는, 뭐 운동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몸에다가 기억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3단계를 거치시면 좀 더 여러분들이 파워 있는 공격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작년에 요가를 다니면서 몸에 대한 소중함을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20년 동안 족구를 하면서 골반이 틀어져 가지고 작년에 요가를 계속 다녔더니 몸이 지금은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집에서 만약에 이게 TV라고 한다고 하면 스트레칭을, 자, 이 상태에서, 네, 완전 다리를 찢은 상태에서 TV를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V 볼 때도 항상 몸을 만들면서 스트레칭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 특히 우리처럼 다리가 짧으신 분들은 스트레칭을 통해서 다리를 좀 벌려주시면 높은 데서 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날 공만 가지고 족구에 대한 노력을 하지 마시고 근본적으로 내 몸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면 훨씬 더 파워 있고 멋진 공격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